안녕하세요，我是你们的金老师，欢迎大家来跟我一起学习真实生活场景当中的韩语会话。今天我们要学的是第五十六篇，关于询问对方的计划。好，我们先来听一下第一段情景对话。들어보세요。
주말에 뭐 할 거예요?
이번 주말에는 친구들과 낚시를 가기로 했어요.
어디로 가는데요?
아마도 남해안에 가서 배를 타고 낚시를 할 것 같아요.
주말에 뭐 할 거예요?
주말에 뭐 할 거예요? 周末打算做什么？
이번 주말에는 친구들과 낚시를 가기로 했어요.
이번 주말에는 这周末 친구들과 낚시를 가기로 했어요. 约好了跟朋友一起去钓鱼。
어디로 가는데요?
어디로 가는데요? 去哪里？
아마도 남해안에 가서
아마도 남해안에 가서 应该是去到南海岸。
배를 타고 낚시를 할 것 같아요.
배를 타고 낚시를 할 것 같아요. 好像要坐船去钓鱼。好，我们来跟读一遍，따라해보세요。
주말에 뭐 할 거예요?
이번 주말에는 친구들과 낚시를 가기로 했어요.
어디로 가는데요?
아마도 남해안에 가서 배를 타고 낚시를 할 것 같아요.
들어보세요.
오늘 점심은 뭐 먹을 거예요?
해장국을 먹으려고요. 어제 술을 좀 많이 마셨거든요.
그래요? 내가 맛있는 식당을 알고 있으니 같이 가시죠.
좋아요. 같이 가요.
오늘 점심은 뭐 먹을 거예요?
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요? 今天午饭想吃什么？
해장국을 먹으려고요.
해장국을 먹으려고요. 想喝解酒汤。
어제 술을 좀 많이 마셨거든요.
어제 술을 좀 많이 마셨거든요. 昨天喝多了酒。
그래요? 내가 맛있는 식당을 알고 있으니 같이 가시죠.
그래요? 是吗? 내가 맛있는 식당을 알고 있으니 我知道有一家餐厅很好吃。같이 가시죠. 一起去吧。
좋아요. 같이 가요.
좋아요. 같이 가요. 好的，一起去吧。好，我们一起来跟读一遍。따라해보세요。
오늘 점심은 뭐 먹을 거예요?
해장국을 먹으려고요. 어제 술을 좀 많이 마셨거든요.
그래요? 내가 맛있는 식당을 알고 있으니 같이 가시죠.
좋아요. 같이 가요.
들어보세요.
할아버지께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.
그래? 어디가 아프신데?
길을 걷다가 넘어져서 다리를 다치신 것 같아.
그럼 오늘 바로 병문안을 가야겠네.
할아버지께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.
할아버지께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. 爷爷住院了。
그래? 어디가 아프신데?
그래? 是吗? 어디가 아프신데? 哪里不舒服?
길을 걷다가 넘어져서 다리를 다치신 것 같아.
길을 걷다가 넘어져서 走路的时候摔倒了。 다리를 다치신 것 같아. 好像是摔坏了腿。
그럼 오늘 바로 병문안을 가야겠네.
그럼 오늘 바로 那么今天马上 병문안을 가야겠네. 得去医院问候吧。好，我们来跟读一遍，따라해보세요。
할아버지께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.
그래? 어디가 아프신데?
길을 걷다가 넘어져서 다리를 다치신 것 같아.
그럼 오늘 바로 병문안을 가야겠네.
들어보세요.
이번 주말에 등산 가니?
아니, 못 갈 것 같아.
왜? 넌 매주 등산을 가잖아.
이번 주에 비가 온다는 날씨 예보가 있어서 이번 주는 못 갈 것 같아.
이번 주말에 등산 가니?
이번 주말에 등산 가니? 这周末去爬山吗？
아니, 못 갈 것 같아.
아니, 不是，못 갈 것 같아. 好像去不了。
왜? 넌 매주 등산을 가잖아.
왜? 为什么？넌 매주 등산을 가잖아. 你不是每周都去爬山吗？
이번 주에 비가 온다는 날씨 예보가 있어서
이번 주에 비가 온다는 说这周要下雨，날씨 예보가 있어서有这样的天气预报。
이번 주는 못 갈 것 같아.
이번 주는 못 갈 것 같아. 这周好像去不了了。好，我们一起来跟读一遍，따라해보세요。
이번 주말에 등산 가니?
아니, 못 갈 것 같아.
왜? 넌 매주 등산을 가잖아.
이번 주에 비가 온다는 날씨 예보가 있어서 이번 주는 못 갈 것 같아.
好的，到这里呢，我们学到了询问对方的计划。比如说，我们想问你周末打算做什么呢？주말에 뭐 할 거예요？可能还想问你要去哪里？어디 가세요？我们想要跟他一起去的话，可以说같이 가요。怎么样，你学会了吗？好，我们下次再见。